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이 차 순경 한국사 시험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 국가의 장례 풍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부여 왕이 죽으면 옥갑을 사용하고, 예, 옥으로 만든 이제 그 관인이라는 소리죠. 많은 사람을 순장하였다. 예. 그 부여는 이제 그 초기 국가 중에서 가장, 가장 강력하고 좀 부강한 국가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후장, 이렇게 좀 화려하게, 예, 껴묻거리를 넣고 또 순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고구려는 이제 돌무지 무덤이 많죠. 예, 백제도 그렇고 그 앞에 소나무와 잣나무를 심었다. 예. 그 다음에 옥저, 시체를 가족, 가매장하였다가 가족 공동 무덤, 이거 유명하죠. 예, 정답은 사 번인데 돌무지 덧널 무덤은 신라에서만, 신라 경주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묘제가 됩니다. 어, 이제 그 도굴이 전, 거의 불가능한 구조이죠. 예, 그래서 신라 경주에 보면 문화유산이 많이 나왔고요. 동해는 뭐 특별히 그 뭐 매장 풍습이 나와 있는 것은 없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선사시대 유적과 출토 유물이 옳게 연결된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일단 여기서, 어, 연천 전곡리는 대표적인, 어, 구석기 유적지고요. 그 다음에, 어, 제주, 부산, 양양 요 세 개는 이제 신석기 유적지입니다. 특히 이제 그 고산리는 가장 오래된 그런 어, 유적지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부여하고 송국리와 여주 흠암리, 서천 화금리 이런 거는 이제 청동기 시대의 그러한 문화유산이 됩니다. 자, 어, 이 문제는 상당히 까다로워요. 뭐 어렵게 된 문제인데 뭐 자세하게 이 유적, 이 유적지에서 이게 나왔느냐. 뭐 예를 들면 뭐 연천 전곡리에서 아슐리안 주먹도끼가 출토되어서 고고학을 다시 써야 할 정도였다. 뭐 이런 거는 뭐 상식적으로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제주 고산리 유적은 가장 오래된 유적인데 신석기 시대 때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 빗살무늬 토기를 사용하죠. 암사동 유적 같은데. 근데 아, 빗살무늬 토기보다 먼저 나온 토기가 어, 덧무늬 토기라든지 뭐 이른 민무늬 토기라든지 아빈문 토기 뭐 이런 것 등이 있죠. 예, 그 중에서도 덧무늬 토기가 고산리에서 나왔습니다. 근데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이것을 뭐, 어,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 아니라면 뭐 이것은 좀 불가능할 거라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신석기 시대는 조개 껍데기 가면이 있죠. 어, 어떤 주술적 그런 걸 볼 수가 있는데 동삼동 유적이 있습니다. 이것도 뭐 자세하게 뭐 외우지 않은 상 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양양 오산리에서 토제 인면, 사람의 얼굴을 한 뭐 그러한 토우, 이런 토우 같은 거 신석기 시대 나오죠. 예.
자, 그 다음에 부여 송곡리 유적. 음, 여기에 이제 그 청, 청동기 시대니까 비파형 동검 당연히 나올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여주 흠암리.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할 것이 청동기 시대와 어, 철기 시대의 대표적인 그 토기들을 좀 한번 알아두자면, 뭐 비파형 동, 아, 비파형 동검, 어, 아, 죄송합니다. 이제 토기와 관련된 것이죠. 민무늬 토기는 이제 그 뭐 제일 많이 알려졌으니까 이거는 뭐 당연히 알 수 있고. 자, 그런데 색깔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만약에 붉은 간토기면은 청동기이지만 검은 간토기는 철기 시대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검은 간토기. 그리고 어, 덧띠 토기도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청동기 시대에 또 하나 이제 미송리식 토기. 이거는 뭐 고조선의 세력 범위와 관련됐기 때문에 그 한반도 아주 북쪽에서 나오겠죠. 평안북도 이상. 예. 자, 결론적으로는 다 맞기는 한데 이것을 뭐 제대로 맞춘다는 것은 상당히 모험에 가깝습니다. 예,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밑줄친 대궐이 위치한 도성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동성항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동성항은 이제 그 보통 그 낮에 결혼동맹과 관련돼 있죠. 웅진 시대 때 임금입니다. 공주죠. 예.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인데 김완창의 난이 일어난 것이 바로 어, 웅천주 도독이죠. 어, 어, 웅천주가 이제 웅, 웅주, 바로, 어, 공주를 말해요. 웅진. 예. 그러니까 이쪽 쪽에서 김완창의 난이 일어나는 것은 예, 맞습니다. 자, 외곽에 나성이 축조가 되었다. 성이 있으면 그걸 한 번 더 외적이 치면 계속 더 쌓는 것이죠. 음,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나성이 축조된 곳으로 알려진 것은, 어, 제대로 된 것은 이제 개성, 어, 개경이 있겠죠. 예, 여기가 있겠고, 자, 사비성, 소불위성으로 다, 이거는 뭐 부여 사비성이 되겠고, 자, 북성, 내성, 중성, 외성, 그 당의 수도 장안성을 모방한 것이죠. 이거는 발해 상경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다음 길을, 글을 쓴 인물에 대한 설명을 오는 것만을 보게 되는 것은 기신론, 믿음을 일으킨다는 소리죠. 어, 그러면 떠오르는 게 있죠. 대승 기신론서가 있을 텐데, 자, 이를 저술한 이는 이제 원효가 되죠. 예. 원효하면 두 가지 저서가 있죠. 대승 기신론서, 금강, 삼매, 경론이 있습니다. 따라서 니은은 반드시 들어가고요. 아, 화쟁신앙으로 유명하죠. 조화 통합, 즉 음, 중간 사상과 예, 유식 사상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 공을 강조하는 거고, 이거는 이제 그 존재의 의미, 식을 강조하는 거죠. 이 둘의 대립과 아, 이런 것을 이제 조화와 통합으로 극복하려는 사람이 바로 원효입니다. 화쟁.
그 논쟁하지만 결론적으로는 화해를 한다는 것이죠. 일심 화쟁사상. 예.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화엄 일승 법계도 그림 형식으로 화엄 사상을 일찍다 다지길로 이제 설명한 사람 의상대사가 되겠죠. 자, 법상종을 개창하였다. 자, 자, 이게 확실하면 이것만 고르면 되는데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이제 원효는 이제 보통 법성종으로 창시장으로 알려져 있어요. 우리나라에 있어서는 불성을 가지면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기반을 해서 아, 아미타불만 외쳐도 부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그래서 좀 더 불교의 대중화하는 게 바로 원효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원효는 중관과 유식의 그 조화와 통합을 하려서 서로 이렇게 좀 발췌한 것이고요. 중관 사상은 이제 요거는 이제 그 화엄종 쪽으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그 다음에 이 유식 사상은 원칙이 생각나죠. 예, 당에서 직접 어, 어, 현장에서 수업을 한. 예. 그래서 어, 이것이 바로 그 법상종 쪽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자, 법상종 쪽은 이제 유식불교의 기반을 뒀고요. 어, 또 하나가 이제 그 유식불교가 이제 각각 그 추구하는 그 부처상이 있어요. 예를 들면 원효는 아미타불, 내세를 서방정토를 주관하는. 그런데 어, 이 법상종 계통은 아, 아, 이 유식불교 쪽은 이제 그 미륵신앙을 강조하게 됩니다. 예. 미래올 부처죠. 예, 요거를 이제 강조하게 되고요. 어, 계율을, 계율과 점찰 뭐 이런 거를 이제 강조하면서 진표 이런 걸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화엄종 쪽은 현세에서도 우리의 고난을 알아주신다. 관음사상 쪽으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자, 뭐 이런 건 뭐 그냥 예, 나중에 좀 차근차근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기억내에 들어갈 사건이 옳게 된 것은 뭐 삼국 통일 과정과 관련된 것인데, 나당 동맹이 육백사십팔 년 진덕여왕 이 년에 체결이 됐고요. 김춘추와 문무왕 예, 육백육십일 년에 즉위를 했죠. 백제 멸망 이후에요. 취리산 회맹이라는 것이 이제 그 육백육십오 년에 있었는데, 이 회맹의 목적이 뭐냐면, 자, 나제 동맹을 체결하고 육백육십 년에 백제를 멸망시키고 바로 어, 나당 동맹의 그, 어, 언약의 내용은 백제 쪽은 이제 그 원래 신라가 가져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다가, 어, 당이 웅진도독부를 설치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제 그 육백육십삼 년에 이제 그 백강 전투를 끝으로 해서 백제 부흥운동까지 이제 다, 어, 막아놓고, 그 다음에 웅진, 웅진 도독부 도독으로, 어, 이제 그 부여, 어, 융을, 어, 이제 왕족인 부여융을 그 도독으로 임명을 했어요. 당이 이제 지배를 하면서 대행자를 내세운 것이죠. 그러면서 문무왕과, 아, 이, 이제 그 부여융 도독을 이제 회맹을 시켜서 이거를 인정하라고 한 것이죠. 예, 사이가 안 좋아진 것이죠. 자, 육백육십팔 년에는 이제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안동도호부를 이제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어, 이제 신라는 이제 노골, 어, 아, 그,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또 육백육십삼 년에 또한 이제 그 백강전투 이후 또 하나가 이제 그 계림도독부까지 설치를 해버려요. 예. 신라까지도 욕심을 갖게 된 것이죠. 자, 이러한 당의 노골적인 야욕에 맞서서, 아, 문무왕은, 음, 이제 그 고구려 부흥운동이 일어나자 고구려 부흥운동을 부채질하고, 고구려 부흥운동이 내분으로 실패하자 그 이제 최종 승자가 안승이죠. 이 안승을, 에, 익산 쪽 옛 백제 땅이죠. 여기다가 모셔다 놓고 이제 보덕국을 세우기 위해서 보덕국왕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육백칠십사 년. 예. 물론 나중에 이제, 에, 이제 그 매소성 기벌포 전투를 끝으로 해서 육백칠십육 년에 이제 끝나죠, 모든 게. 그러자, 어, 당은 이제 안동도호부를 저쪽 그 요동 지역으로, 어, 이동을 하게 되면서 이제 한반도에서 손을 떼자, 예, 나중에 이제 그 보덕국도 이제 없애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잘 모르더라도 문무왕 즉위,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웅진도독부가 설치가 되다. 백제를 멸망시킨 육백육십 년에 바로 설치를 했겠죠. 예. 야욕을 가졌으니까 이거 맞고요. 백강전투가 육백육십삼 년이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림도독부는 언제 설치를 했느냐? 아, 아까도 나왔지만 이제 그 육백육십삼 년에 설치를 했고요. 안동도호부는 설치를 하려면 고구려를 멸망시켜야 되죠. 취리산 회맹 날짜를 알면은 뭐 쉽게 풀 수가 있죠. 이거는 이제 육백육십팔 년이 되겠고, 평양에다가, 그 다음에 황산벌 전투는 이제 백배 멸망을 해서 육백육십 년, 안승을 보덕국왕입니다. 육백칠십사 년. 자, 천리장성, 이게 뭐 어떤 천리장성인지는 모르지만 이제 고구려의 천리장성이라고 한다면 육백삼십일 년에서 영류왕 때 시작해서 보장왕 삼 년인 육백사십칠 년에 완공이 됐습니다. 해당이 안 되죠. 연개소문은 육백육십오 년, 뭐 혹은 육백육십육 년, 예.
그러니까 그 이것, 이건 당연히 해당이 안 되고, 이것도 어, 취리산 회맹 뒤라는 거. 예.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기역 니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여기 보면은 누가 이 기역이 수도를 폭격, 어, 습격을 했는데 포석정에서 여면을 놀고 있었다. 이게 경주죠. 경주를 급습한 사람. 이건 뭐 견훤이 되겠죠. 후, 후백제. 근데 이제 신라는 당시 이제 왕건, 고려를 왕건에게 이제 원병을 요청했는데, 예, 결국 공산전투에서 크게 패했죠. 이때 이제 견훤이 경애왕을 자결케 하고 김부를 경순왕으로 이제 즉위게 하면서 간접 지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옳지 않은 것인데 견훤 완산주에서 후백제를 공격했다. 맞죠? 예, 일 번. 그 다음에 천통이라는 연호를 사용한 사람은 대조영이죠. 발해를 건국한. 그러니까 정답은, 아, 죄송합니다. 예, 이게 정답이 아니라 맞다는 내용이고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아, 왕건은 이미 그 궁예 부하 시절 금성 나주를 점령해서 후백제를 예, 견제했습니다. 이 나주 출신 호족의 오다련의 딸을 예, 장화왕으로서 나중에 이제 이 대 혜종을 낳겠죠. 후녀 십조 유훈 맞죠? 왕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밑줄친 왕의 재위기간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왕이 여러 시선을 모노들고 누가 말로 적병 어쩌고 했는데 저기 소희가 소선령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게 서희의 외교를 통해서 오히려 강동육주를 어, 이제 거란의 일 차 침입이죠. 어. 이 성종 때죠. 고려 성종. 고려 성종 때 이를 찾는 것이에요. 쉽게 삼 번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최승로의 건의를 받아들여서 주요 지역에 십이목을 설치해서 지방관을 파견했다. 예, 성종 삼 년에 있었던 일이죠. 자, 개경에 나성을 축조하였다. 거란족이 또 이제 쳐들어올까봐. 자, 이게 그 고려 현종 때 시작을 했죠. 예. 천구 년부터 시작을 했었죠. 예. 즉위하자마자부터 강감찬의 건의를 시작했습니다. 아, 동북지방 일대에 아홉 개의 성을 쌓았다. 윤관하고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동북구성, 고려 중기, 예종, 천, 아, 일일공칠 년, 예. 예종 삼 년. 광덕 주, 광덕 중풍 등의 독자 영향 광종이죠. 고려. 어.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팔 번. 밑줄친 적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고려 김방균이 몽골 원수 홍다고 등과 더불어 삼군을 거느리고 전했니 김통정이 나왔어요. 그 이전에는 이 무리를, 이 무리를 이끈 사람이 배중손. 바로 삼별초가 되겠죠. 예. 삼별초는 어, 개경 환도에 반대를 해서 어, 승하 후 오늘 완으로 삼아서 처음에 이제 그 강화도에서 있다가 진도로 가고, 진도에서 이제 여기 나온 것처럼 배중손이 죽자 김통정이 제주도로 갔죠. 예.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서경 유수 조위총을 중심으로 봉기했다. 조위총의 난이죠. 무신정권기 때 일일칠사 년 연호를 천개, 군대를 천견충익인이라고 했다. 국호는 대위. 이게 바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 묘청의 난이죠. 예, 일일삼오 년. 운문 초전, 오늘날 아, 청도, 경북 청도, 울산, 김사미와 효심. 어, 이민 집권 당시 무신정권기 일일구사 년에 신라 부흥운동과 관련되어 있죠. 농민 반란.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 밑줄친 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지승부세 어쩌고 교장을, 그 주석서죠. 대, 장경을 간행을 위한 이 교장 간행과 관련된 사람 바로 대각국사 의천이죠. 음. 신편 제종 교장 총론이 있죠. 자, 의천은 어, 교종을 중심으로 해서 선종을 통합을 했죠. 그래서 흥왕사를 중심으로 해서 화엄종 계통을 중심으로 해서 교종을 통합을 하고, 그 다음에 국청사를 창건해서 어, 선종까지도 어, 통합을 했습니다. 내세운 것은 내외 겸전, 교관 겸수 등이 있죠. 정답은 일 번이겠고요. 수선사 결사, 정혜결사, 보조국사 지눌, 유불일치설, 지눌의 제자, 혜심. 강진에서 보현도랑을 계산하면서 참회, 자신의 참회 이걸 강조하면서 천태종 계열의 바로 요세, 백년결사죠. 예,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가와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은 무슨 나는 답험의 폐단. 그러니까 이 답험이라는 것은 이제 과전법에서 전주 관료가 되죠. 이 사람이 직접 자기가 생산량을 조사해서 전개 예, 전우들한테 직접 자기가 계산해서 자기가 걷어가는 거예요. 과도한 이제 어, 수치를 할 수가 있죠. 이것을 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세종, 그러니까 세종이죠. 세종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전세를 걷는 것이냐. 약 십육 년간 음, 에 걸쳐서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들어봤어요. 그래서 예, 공법이라는 것을 여기서 마련하게 되죠. 그 결과 일사사사 년, 뭐 잘 보라서 세종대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분육등법, 토지의 비옥도에 따라서, 또 연분구등법, 풍흉에 따라서 연동이 되는 일결당 이십에서 사 도 신축성 있게 했습니다. 자, 전하께서 신에게 명하여 해동 여러 나라의 조빙으로 왕래한 어, 그 나라에 대해서 뭐 지도도 해놓고 뭐 자세하게 그 나라 실정을 산 거. 바로 신숙주가 아, 원래는 이제 그 세종 때 서장, 아, 저기 그 통신사로 일본에 이제 가면서 한 것인데, 이것이 이제 그 그러니까 갔다 온 건 세종이지만 책으로 만든 것은 성종 때가 됩니다. 성종 때인 천사백칠십일 년에 이걸 간행하게 되었죠. 그럼 요 사이에 올 수 있는 사실은, 아, 뭐 이럴 때는 뭐 세종과 성종 뭐 중간중간이니까 뭐 그, 그걸 묻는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 올 수 있는 안전왕 누가 있겠어요? 뭐 세조가 제일 안전하겠죠. 뭐 단종과 예종이 뭐, 뭐 업적이 뭐 굳이 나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세조와 관련된 거 바로 수신전과 휴량전, 미망인과 유가족들에게 에, 세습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토지, 이제 과전법의 그러한 폐단 중에 하나인 것이죠. 이거 폐지를 하고 현직에게만 수조권을 지급하는 직전법. 예. 이게 세조 때 있었죠. 예. 천사백육십육 년 세조 십일 년에 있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현량과 성품을 보고서 이제 추천해서 이제 제, 채용하는 제도죠. 조광조 등 기묘사림화와 관련돼 있죠. 이거 중종 때가 되겠죠. 어. 모문룡이 가도에서 이제 그, 그 이제 평안북도 이렇게 섬에 있어요. 이게 이제 모문룡이 이제 명나라 장수인데 뭐 후금을 치겠다고 이제 그 했다가 이제 깨져가지고 여기 숨어가지고 이제 명 후금을 이제 괴롭히는 그런 존재가 됐는데, 광해군 때인 광해군 말기인 이제 천육백이십일 년에 예, 주둔을 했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나중에 이제 그 이제, 이제 호란이 일어나게 된 계기도 되죠. 이거 왜 얘네들 뭐 있어가지고 우리 괴롭히느냐, 내쫓아라. 자, 낭사가 사간원으로 독립한 시키고, 예, 의정부로, 의정부와 사간원 이렇게 쪼개는 것이죠. 문화부를. 요거는 이제 조선 초 태종 때 있었던 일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